예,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나눌 말씀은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 중에서 영적 성장과 부흥의 비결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성경 말씀 아모스 3장 7절의 말씀과 역대하 20장 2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일을 계획하신 경우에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선지자들에게 미리 보여주셔서 준비하도록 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를 신뢰하면 형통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마지막 시대에 백성들을 인도하시기 위하여 엘렌 화이트를 통하여 예언적 기별들을 주셨습니다. 이는 선악의 대쟁투에서 여자의 남은 자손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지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교회에게 주어진 최고의 과제는 효과적인 선교 방법을 찾고 영적으로 강건해져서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재림을 준비하기 위한 기도와 헌신의 40일 저자 데니 스미스 목사님은 이런 권면을 하셨습니다. 나는 다수의 교단들처럼 재림교회 안에서 수많은 시간과 재정을 들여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임하시도록 하는 방법, 계획, 프로그램을 경험했습니다. 이런 일들을 반대하는 것은 아니지만 두려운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완수하기 위하여 이러한 일들에 자주 의존하여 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 즉 훌륭한 설교자들, 놀라운 성가 집회들, 인공위성들로는 하나님의 사역을 완성하지 못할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역을 완수하실 것이며 하나님의 영께서 성령 충만한 남녀들을 통하여 말씀하시고 응하실 것입니다. 복음 사역은 훌륭한 계획과 잘 짜여진 전략으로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사역으로 맞춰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성장하지 못하고 영적으로 부흥하지 못하는 원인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세상의 마지막 때를 위하여 보내신 선지자는 분명하게 이렇게 권면을 하십니다. 교회증언 370쪽 말씀입니다. 한 번도 회심해보지 않은 교인들과 한 번 회심했으나 속으로 물러 앉은 교인들 때문에 주께서는 지금 많은 영혼들이 진리에 들어오도록 일하지 않으신다. 헌신하지 아니한 교인들이 이 새로운 회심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담당해야 할 하나님의 기별을 효과 없이 만들지 않는가? 수많은 계획들과 선교적 노력들이 있다 할지라도 근본적으로 성령이 결핍되어 있다면 가망성 없는 일들을 위하여서 시간과 자금을 지출하고 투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증언 9권 189쪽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를 낮추고 친절하고 예모 있고 부드럽고 동정적일 것 같으면 오늘날 단 한 사람밖에 없는 곳에 100명의 사람이 진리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성령으로 충만할 것 같으면 엄청난 부흥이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단 한 사람밖에 없는 곳에 100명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시대에 우리가 추구해야 될 가장 중요한 선교 전략인 것입니다. 원고 1897년 148쪽에 이렇게 또한 권면하십니다. 거듭남은 우리 시대에 좀처럼 보기 어려운 진귀한 경험이다. 이것이 교회 안에 어려운 일이 그토록 많은 이유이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성화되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 그들은 침례를 받았지만 산 채로 장례를 치루었다. 자아가 죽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산 생명으로 일어나지 못하였다. 우리 모두가 우위로부터 성령으로 거듭날 때에 진정한 신앙 부흥이 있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그 결과로 인하여 우리가 섬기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자연스럽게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시대소망 671쪽 말씀입니다. 성령의 계속적인 임재와 도움이 없이는 말씀의 전파가 전혀 소용이 없을 것이다. 이분만이 거룩한 진리를 효과적으로 가르치는 교사이시다. 진리가 성령으로 더불어 마음에 동발된 때에만 양심을 일깨우거나 생애를 변화시킬 것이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소개할 수 있을 것이며 모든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들과 약속들을 잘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께서 진리로 깊이 감명시키지 않으면 반석 위에 떨어져 깨어질 심령은 하나도 없을 것이다. 교육이나 유리한 지위가 아무리 위대하였다 하여도 하나님의 성령과 협력함이 없이는 아무도 빛의 통로가 될 수 없다. 교회가 아무리 거창한 선교 계획을 세워도 성령의 임재가 없이는 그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개인적 신앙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교회에 있어야 합니다. 그런 성도들이 연합하여 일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위임하신 선교적 사명은 오직 성령 충만한 임재 속에서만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일이 바로 나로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오늘 기도에 참여하신 한 분 한 분이 성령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아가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간직하고 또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구별하는 믿음의 종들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개인 기도 시간을 갖겠습니다. 가족과 이웃, 구도자를 위하여, 또 개인 기도 제목을 위하여, 교우들의 건강과 환자들을 위하여, 교회 영적인 부흥과 성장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10월 전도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준비는 우리가 다른 거창한 계획보다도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먼저 우리 자신을 주님께 구별하는 일임을 오늘도 잊지 않고 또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치는 기도를 드리고 또 계신 곳에서 개인 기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업이 사람들이 세우는 훌륭한 선교 계획이나 전략으로 말미암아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회심한 성도들이 성령의 임재를 구하며 사랑과 믿음 안에서 연합할 때 가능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 우리 개인 개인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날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살게 하시고 섬기는 우리 도마동교회가 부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의 모든 사고와 질병으로부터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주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넉넉히 감당할 능력을 주시고 간절히 도움을 구하는 믿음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주 안에서 참 행복한 하루가 되도록 도마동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계신 곳에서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참으로 복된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